되셨어요?
전국 고등학교 야구 선수단에서 지금 청각장애인은 지금 딱 한 선수 나왔는데요. 이름은 김대봉이고요. 타율도 좋고 중학교 때 투수 선수도 했다고 합니다. 성적은 너무 좋은데
훌륭하네. 음. 아, 이 녀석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전학시킵시다.
전학이요. 그런데 우리 사정상 장애인 학교다 보니까 오려고 할까요? 그 친구가?
아이, 우리 사정이고 걔 사정이고 이건 내 사정이라고. 내 사정은 지금 당장 걔를 데려와서 공항대기 전부 고교하고 사강에 들어야 된다고.
그런데 지금 이 친구는 프로 입단도 지금 따놓은 당삼이고요. 그냥 대학만 가면 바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친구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데려오자고.
전학이 지금 이 친구한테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는 않잖아요.
아니, 저번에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그 정상인들하고 당당하게 겨룰 수 있는 야구부를 만들고 싶다고 그랬죠. 예?
예.
근데 나를 걱정해요.
저는 우리나라 모든 장애인 선수들이 꿈과 희망을 갖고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 일을 한다. 또 이 얘기하려고.
예.
아, 참. 그 꿈과 희망을 보여줘서 뭐 어떡하겠다고. 예? 나대순 선생님 같이 착한 척 고상한 척 해서 뭐 어떡하겠다고. 십 년 동안 전국대회 전패를 보여줘서 뭘 어떡하겠다고요? 예? 아무리 해도 우린 안 돼. 이런 패배주의에 쩔어서 뭐 어떡하자는 겁니까 대체?
지금 말 다 했어요?
꿈과 희망을 심어주려면 영웅이 필요해요. 맑은 청정수 안에 강한 생물이 산다니까? 예? 짜고 거칠고 깊은 바다 안에 강한 생물이 사는 거예요. 거친 바다에서 사, 살아남은 강한 자만이 영웅이 되는 거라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꿈과 희망을 심어주려면은 영웅이 필요하다고요.
아, 예, 영웅. 그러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독선적이니까 야구 영웅 되셨죠? 머릿속엔 일 등 생각밖에 없으시죠, 오로지?
맞아요. 내 머릿속에는 오로지 일 등할 생각밖에 없어요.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요. 나 이런 정신 없었으면 메이저리그에서 일찌감치 떨어져 나왔어. 메이저리그가 어떤 곳인지 알아?
몰라요!
오로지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라고. 그렇게 뼈, 그렇게 가르친다고. 나대순 당신 이 대회가 끝나기 전까지는 야구부 코치야. 경고하는데 감독이 나한테 나대지 마.
나댄다고요? 감독님, 사람이 왜 외로운지 아십니까?
뭐?
혼자여서 외롭답니다. 감독님은 애정결핍 있으신데 그거 감추려고 강한 척하는 거거든요. 강한 척하니까 늘 그렇게 외롭고 혼자인 거예요. 지구상에 아무도 감독님 편 아닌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애정결핍 걸리죠. 감독님, 어렸을 때 부모님 사랑도 못 받고 자랐죠?
뭐?
딱 그래 보여요.
당신 뭐라 그랬어?
안 봐도 비디오라고요.
가져가요.
사람도 팬다고 들었는데 진짜 팰려고요? 패 보시죠. 야구바닥 가져다 드려요. 못 칠 거면서. 내 이름 나대순 아니고 박대순입니다.